오늘 그릭 요거트에다가 과일만 먹으려고 했는데 골뱅이 소면을 만들었어요. 칼로리 한 삼백도 안 될 것 같아요. 통당백면 써가지고. 일단 식전에 야채 한번 먹어줄게요. 솔직히 근데 야채 먹어서 혈당이 막 잠이 오고 배가 당기 안 땡기고 그런 게 아니던데요. 그냥 좋다고 하니까. 비주얼이 진짜 미쳤거든요. 미쳤죠? 완전 맛있게 잘 만들었죠. 꼭꼭 꼭꼭 씹으려니까 기분이 안 좋아요. 진짜 초점 안 잡힌다 얘. 응, 보여요? 어쨌든 키티 젓가락이고요. 응, 잡혔나? 몰라요. 응! 미쳤네. 아, 진, 아 잠깐만요. 너무 맛있어. 근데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소스를 때려 부었어. 저칼로리라는 걸 믿고 있잖아요. 소스를 부, 들이부었거든요. 진짜 맛있어. 어떡해요? 나 진짜 홍남백면이 진짜 미친 것 같아요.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냥 일반 소면보다. 미쳤어. 내가 만들었지만 진짜 맛있다. 얼마 전부터 초코마들렌, 성심당 초코마들렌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갔는데 헉! 어머! 뭐가 있는지 알아요? 망고시루가 있는 거예요. 떠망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왔지 뭐예요. 초코마들렌이랑 그냥 마들렌도 사왔어요. 너무 행복한 거 있죠? 일단 이거 먹어볼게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머리가 왜 이러냐고요? 몰라요. 더워 죽겠어요. 이거 지금 먹으면 안 되는데. 살찌는데. 맛만 보고 넣어놓을게요. 크림밖에 안 떠졌어. 기대를 너무 많이 했나? 지금 녹아서 그렇죠. 근데 망고가 진짜 많다. 이만큼만 먹고 넣어놓을게요. 아니 너무 녹아서 맛있게 못 먹은 것 같아. 근데 망고가 진짜 맛있다. 망고가 진짜 많네요. 이 조그만한 거에도. 맛있긴 하네. 나 진짜 단 게 너무 먹고 싶어. 에? 음. 여러분, 저 꼬라지가 조금 웃긴데요. 오늘 점심은 샐러드예요. 지금 먹어야 될 빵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샐러드를 시켰어요. pulled pork 샐러드입니다. 짜잔. 소스는 나중에 뿌릴게요. 소스 없어도 잘 먹거든요. 샐러드.
음, pulled pork도 먹어볼게요. 서브웨이 pulled pork랑 완전히 다르네. 맛있다. 진짜 고기. 음, 나 버섯 너무 좋아해요. 음, 음, 음. 버섯은 왜, 이렇게, 왜 싫어할까? 저렇게 맛있는데. 이거 어떡하죠? 피스타치오 연세 크림, 연세 우유, 연세 크림빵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만 먹을게요. 음! 음. <laughs> 진짜 리뷰를 많이 찾아봤거든요. 똑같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브라보 피스타치오 맛! 진짜로. 여기 견과류가 있잖아요. 브라보콘에도 견과류가 위에 올려져 있잖아요. 맨 위에. 그거 먹는 맛이에요. 말하기 좀 그런데요. 이 피스타치오로 나온 빵이 하나 더 있었거든요. 그 앙콘가 인콘가 그 도넛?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긴 해요. 근데 조금 실망. 위에 있는 견과류를 먹자마자 느꼈어요. 메론빵 전에 얼린 걸 푸급했거든요. 아, 근데 다 녹았어요. 너무 많이 돌렸어요. 그냥 그래요. 너무 많이 돌렸어. 던킨! 저는 빵을 정말 자랑하는 사람이에요. 맛만 볼까요? 이거는 인절미이고요. 인절미 글레이즈? 이거는 그냥 일반 트위스트. 맛이 없어졌을 것 같아요. 딱딱해. 망했다. 맛있네. 내가 생각해도 너무 어이가 없어. 그래도 첫 느낌은 아니에요. 퍽퍽해졌어. 하루 지난 것 치고는 맛있어요. 이거 진짜 궁금해요. 음, 먹어볼게요. 음. 뭐야? 음? 보여요? 이 공기층? 음? 뭐야? 왜 이렇게 푹신해? 미쳤, 이게 진짜 미쳤다. 음? 저 시폰처럼 이렇게 펼쳐, 여기, 이렇게, 이렇게 또 이렇게 펼쳐. 보여요? 음, 이거 다 먹을래요. 안 돼! 괜찮아, 많이 걸으면 돼. 폭신폭신 말랑말랑 그냥 미쳤어요. 맛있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맛있는 걸 시켰어요. 소리가 조금 웃기죠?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요. 지금 목이 조금 나간 상태고요. 제가 내일부터 출근을 해야 돼요, 이제. 그래서 오늘 마지막 날. 오늘 마지막 나의 파티라는 마음으로 오랜만에 제가 배달을 시켰거든요. 저 맨날 집에서 식단 해먹고 집에서 해먹는 게 더 편해가지고 맨날 남겨, 맨날 배달시키면 남기니까 그래서 잘 안 시켜 먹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시켰어요. 오늘은 몰라. 백 퍼센트 남길 것 같긴 한데 오늘은 몰라요. 오늘의 메뉴는 뭐냐면요.
어, 흰쌀밥 진짜 오랜만에 봐요. 오늘의 메뉴는 곱도리탕을 시켰어요. 그리고 이거는 리뷰 이벤트. 콜라도 펩시 너무 먹고 싶었는데 저 뭔가 제로가 아니어서. 근데 제로 펩시가 제일 맛있는 거 아시죠? 찍으면 재밌겠다 싶어서 불이 나게 화장을 하고 켰고요. 저 대충 했어. 오늘 마스카라도 안 하고요. 열어볼까요? 따라라라따. 맛있겠다. 곱도리탕이고요. 너무 많은데요? 세팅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치즈 스틱부터 먹어볼게요. 익었다. 맛있는 치즈 스틱은 아니네요. 행복해 보여야 되는데 입맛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지금 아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왜 쓰게 느껴질까요? 되게 쓴데요? 좀 휘었나? 먹어볼게요. 양이 짱 많아. 감자가 진짜 커요. 보이시, 안 보이시겠죠? 뭐 뻘건 게 먹고 싶었는데 뭔가 녹진한 게 먹고 싶은 거예요. 그 시큼한 김치찌개 이런 거 말고. 그래서 곱도리탕을 시켰어요. 여기는 목이버섯도 있어요. 일단 대창부터. 근데 왜 식었을까요? 안 식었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이름 어쩔 거야. 오랜만에 <laughs> 들어간 일반식. 저는 먹방은 못할 것 같아요. 맛이 없게 먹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으면 난리를 이렇게 치는데 그냥 그저 그러면 <laughs> 이런 스타일. 표정에서 다 드러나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 걸 수도 있어. 김치 먹고 싶다. 어, 당면도 있네요. 울기 전에 먹어야 돼. 아, 근데 당면 한 번 먹으면 배부른데. 방금 느꼈어요. 저는 진짜 먹방은 안 되겠다. 저는 밥보다 디저트를 너무 좋아해서 살이 너무 쪄요. 차라리 밥을 먹지. 감동적인 맛은 아니네. 제가 유화정을 먹었다면 난리를 쳤을 것 같긴 한데. 벌써 배부르면 어떡해요. 여러분 아프지 마세요. 맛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서브웨이가 먹고 싶은 맛, 제가 너무 먹고 싶어요. 남기면 또 먹을 시간이 없는데 제가요 이제 출근을 하면 집에 있는 시간이 없어서 큰일 났네. 감자를 먹을게요. 알죠? 감자는 부셔서 곱도리탕으로 괜히 시킨 것 같아요. 금방 물려. 느끼한데요. 음, 감자가 제일 맛있네. 아, 김치찌개 시킬걸. 김치찌개 먹고 싶어졌어. 느끼해. 콜라가 진짜 먹고 싶은 맛이다.
제로 콜라 없나 집에? 음, 하이볼은 있어요. 집에 콜라가 없네. 아, 제로 있다. 헐. 집에 있었어요. 컵 들고 와야지. 귀여운 키티컵입니다. 반공기는 먹을 수 있도록. 근데 배가 너무 불러요. 배가 부른 것도 부른 건데 너무 느끼해. 아, 메뉴 선택 잘못됐다. 신나는 마음으로 먹으려는데. 저는 이런 먹방 말고 디저트 빵 먹방 하면 여러분한테 진짜 행복함을 줄 수 있거든요. 어, 밥 한 세 숟가락 먹은 거 아니에요? 아, 큰일 났네. 여러분은 닭다리살이 좋아요? 닭가슴살이 좋아요? 전 가슴살 더 좋아하거든요. 조금 물려요. 배불러. 아, 나중에는 디저트 먹방, 빵 먹방, 이렇게 성심당 빵 먹방 이런 걸 올릴게요. 저 성심당 빵 다 먹어봤어요. 그만큼 빵순이거든요. 빵 얘기하니까 기분 좋아진 것 봐. 이렇게 배불러도 빵 먹을 수 있어. 아, 배불러. 아, 배불러. 안녕. 오늘 실패작이에요. 오는 길에 빵집이 있어가지고요. 이것도 사고요. 이것도 샀어요. 약간 옛날 빵집 같은 분위기여가지고 옛날 빵집 빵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사버렸어요. 저는 실패작이에요. 이거 하나만 먹을게요. 오늘은 음, 음, 콩고차를 사 먹겠어요. 아, 오늘 물 한 입을 못 먹었어요. 맛있네. 본격적으로 맛있게 먹어볼까요, 우리? 와, 진짜 맛있겠다. 아, 왜 이렇게 녹았어, 근데? 이거 하나만 먹어야지. 저는 빵에 미쳐있는 빵순이거든요. 저 빵만 있어도 돼요. 근데 진짜 미쳤죠? 이거 뭐예요? 진짜 뭐야? 미친놈인데? 너무 맛있어요! 와, 이거 진짜 빵 진짜 뽕실뽕실. 사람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살아야지. 공갈빵. 공갈빵. 아, 대참사, 대참사. 진짜 고소해. 너무 달다. 남은 빵은 천천히 유튜브 보면서 느긋하게 먹어야지. 안녕 여러분. 오늘 이렇게 기분이 좋냐면요, 벌써 목요일이에요. 내일만 출근하면 벌써 주말이야. 너무 신나고요.
아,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오늘 물놀이를 했어요. 너무 힘든 하루였고요. 내일은 또 견학을 가요. 제가 아침에 네, 편의점을 가서 초코하임을 샀어요. 안 먹고 싶었지만 단 걸 먹어달라고 입에서 자꾸 얘기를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제가 하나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사람 단 게 들어가야 돼. 오늘도 전 아직 적응 기간 일주일이니까 다음 주부터 집에서 다시 열심히 운동을 해볼게요. 음, 맛있다. 짱 좋아요. 오늘 기분이 최고. 오늘은 즐거운 금요일이에요. 제가 또 미친 짓을 하나 했거든요. 팥을 사와버렸어요. 또. 이게 진짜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밤크림 찰떡? 뭐, 뭐시기? 하고 베이비슈를 사왔습니다. 몰라요, 나는. 너무 힘든 하루였어. 오늘 진짜 힘들었어요. 아, 나 진짜 역대급을. 오늘 휴게도 제대로 못 쉬고. 슈부터 먹어볼게요. 음. 저번에 갔던 빵집에서 샀어요. 이게 진짜 저번부터 궁금했거든요. 이만큼만. 사람은 이렇게 행복하기 쉬운데, 그렇죠? 원래 고되고 먹는 게 더 행복한 거예요. 진짜 행복해요. 어떡하죠? 음, 떡이 있어. 보여요? 찹쌀이 있어. 보이시나요? 아. 음, <laughs> 행복해. 진짜 맛있어. 난 이게 빵이 좋을까요? 빵 진짜 사랑해. 진짜 이 찹, 떡이 진짜 미친. 아, 왜 이렇게 맛있니 너? 음! 죄송해요. 너무 맛있어서 그냥. 더 맛있게 먹고 올게요. 안녕. 저 진짜 짱 많이 시켰거든요. 보이세요? 진짜 많이 시켰죠? 오늘의 점심은 빵을 한가득 시켰어요. 이건 서비스래요. 뭘까요? 커피 시켰고요. 커피랑 아이스슈, 그리고 이거 뭐야? 사라다 빵인데 이렇게 오네요. 사라다 빵. 저 엄청 시켰거든요? 몰라요. 뭐 시켰더라? 고구마빵. 그리고 크루키까지. 맛있겠죠? 옷이 불편해서 아무거나 갈아입었어요. 오늘의 점심은 그냥 밀가루 폭탄입니다. 생긴 게 지금 조금 방금 화장을 다 끝내고 머리도 아직 안 만진 상태여가지고 웃긴 거는 조금 눈 감아주세요. 뭐야? 뭐부터 먹어보지? 일단 서비스 먼저 볼까요? 그냥 약간 허쉬 초콜릿 이런 거 같거든요. 맞죠? 두 개 들어있네요. 초콜릿 두 개. 일단 이 베이비슈 한번 먹어보고. 음, 사실 아직, 어제도 먹었잖아요. 또 먹고 싶은 거야. 근데 별로 안 다네요. 살짝 실망했어. 표정에서 바로 드러나는 스타일. 사라다빵. 감자 사라다빵으로 했고요. 구워서 오는 건지 몰랐어요. 음! 음! 진짜 맛있어요. 보이고 싶, 보여주고 싶어. 반만 먹고 반은 F에 다시 돌려서 먹어볼게요. 음. <laughs> 얘 커피 맛있다. 얘도 뜨끈뜨끈하네? 얘도 이따가 반만 먹고 돌려 먹어야겠다요. 음. 오늘 아침에 일찍 눈이 떠진 거야. 맨날 출근하다 보니까요. 그래서 청소하고 준비하고 밥 먹고 나가서 작업하고 하러 갈려 했는데, 아니 오늘 너무 나쁜 게 먹고 싶은 거예요. 맨날 밥만 먹다 보니까. 그래서 배민이랑 쿠팡이츠를 두 시간 동안 봐가지고 청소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일찍 일어나면 뭐하냐고. 두 시간 진짜, 진짜 장난 안 치고 두 시간 동안 고른 게 이거예요. 오늘 점심만큼 진짜 맛있는 거 먹고 싶었거든요. 사람은 이래서 힘들어야 되나 봐요. 다 힘들고 먹어야지 진짜 기분이 좋다니까요. 빵을 끊어야 되는데 이 단게 얼마나 먹고 싶던지. 음, 행복해. 사람은 이래서 단 걸 먹어야지 행복해진다니까요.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시켜서 만 칠천칠백 원 나왔어요. 근데 포크를 세 개나 주셨네요. 나 혼자 먹을 건데? 그렇게 안 시켰으면 슬플 뻔했어. 이거는 진짜 파리바게뜨 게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급식으로 나오는 게 진짜 맛있는데, 맞죠? 급식 먹는 우리 학생분들 이거 진짜 맛있지 않아요? 근데 그때 먹는 맛이 안 나더라고, 어떻게 사든. 단 거 먹을 때 이 행복은 어떻게, 어떻게 하죠? F에 한번 돌려봅시다. F에 사라다빵이랑 고구마빵을 돌려볼게요. 네. 녹음 얼마 돌릴까요? 백팔십 도 삼 분만 돌리고 왔어요. 다 됐어요. 진짜 맛있게 맛있어 보여요. 아, 뜨거워. <laughs> 바보 같아. 음, 돌리기 전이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얘는 진짜 맛있지 않을까요? 고구마빵은? 음, 똑같은 것 같아요. 배불러.
진짜 칼로리 폭탄. 뭐야. 오늘 왕창 걸을게요. 다시 시켜 먹는다면 사라다빵이랑 크루키. 벌써 다 먹었어. 음, 진짜 맛있다. 아, 배가, 배가 벌써 나왔어. 힘들어. 전 진짜 빵을 너무 사랑해요. 진짜 이 세상에 빵만 있어도 돼. 아닌가? 물리려나? 맛있다. 미쳤다. 다 먹었어. 아무 생각 없이 먹었네. 뭐 어때요? 다시 빼면 되지. 오늘 운동 열심히 할게요. 아쉽다. 한 입만 더 먹고 싶다. 아, 커피 맛있다잉. 음, 굿. 휩쓸고 지나가는 자리랍니다. 미쳤죠? 힘들어요.